예, 안녕하세요. 8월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에는요, 우리 아이들과 교통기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그 자동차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또 비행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배에 대해서도 알아보고 여러 가지 교통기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신 다음에요. 우리 아이들과 함께 스피치를 해보면 더욱더 재밌을 것 같고요. 우리 교통기관 중에 버스나 자동차, 기차 이렇게 여러 그 교통기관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타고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이거를 경험이 있던 이야기들을 한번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본 다음에 스피치를 하면은 아이들이 더 재밌게 스피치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8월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우리 아이들과 스피치를 하기 전에 간단하게 몸을 풀 정도로 율동을 하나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리에 손하고요. 자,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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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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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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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여름, 여름, 여름.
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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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여름. 시원한 냇가에서 고기잡이 합시다. 랄랄랄라 미꾸라지 뱀장어 송사리 떼 올챙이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아차 하면 달아납니다.
그 다음에는 우리 아이들과 간단하게 손유희를 가지고서 그 우리 아빠는 무엇을 하고 엄마는 무엇을 하고 오빠는 뭐를 하고 그 한번 우리 가족들이 무엇을 하는지를 배워볼 거고요. 아빠는 우선 자동차를 타는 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빠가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해요. 띠띠 빵빵 띠띠 빵빵 부르르르르르르르르 부르르르르르르르. 엄마가 엄마가 뽀글뽀글 파마를 해요. 보그르르르르 파그르르르 보그르르르 파그르르르. 오빠가 공부를 해요. A B C D E F G A B C D E F G. 언니가 화장을 해요. 똑똑똑똑 딱딱딱딱 똑똑똑똑 딱딱딱딱. 애기가 쭈쭈를 먹어요. 쭈쭈리 쭈쭈쭈 쭈쭈리 쭈쭈. 이렇게 몸으로 한번 표현해보고서 스피치를 시작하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아이들과요, 스피치가 끝난 다음에 우리 신체에 대해서 한번 표현을 해보는 걸 해보면은 아이들이 발표력이 더 좋아질 거예요. 왜냐면은 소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고 소리에 대해서 느낄 수 있게 해준 다음에 스피치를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듣는 것 듣고서 그 느낌을 아이들이 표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니까요. 이걸 한번 따라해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걸어요.
자, 걷는 거예요. 공처럼 걸어보는 거예요. 박자에 맞춰서. 잘 들어야 돼요.
말처럼 달려요.
자, 말처럼 달리는 거예요. 자, 이럴 때는 우리가 이제 카우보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말도 쳐보고 엉덩이도 두드리면서 말처럼 달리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싸이처럼 이렇게 이제 추셔도 되고요. 달려요. 자, 잘 됐고요.
발끝으로.
자, 박자를 맞추는 거예요. 이때는 마임을 해도 좋아요.
달려요.
달리는 거예요. 자, 이때는요, 우리 책상에 이렇게 두드려도 좋아요. 달려주고요. 자, 박수 쳐도 되고요. 박자에 맞춰서. 자, 달려도 되고요. 자, 달려주고요. 자, 이번에는요.
비행기 타요.
자, 비행기를 타볼 거예요. 오, 오, 자, 이때 선생님은요, 왼쪽, 오른쪽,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뒤로, 뒤로 이런 식으로.
한 발 올리고 뛰어요.
자, 한 발 들고서 뛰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이들과 함께 몸으로 표현해 보면서요, 우리 아이들이 조금 더 자신감이 있게 그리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그 자신 있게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도록 그 교사들이 조금 더 이렇게 연습해 가지고 아이들과 함께 이걸 리듬에 맞춰서 해보고 따라해 보면요, 우리 아이들이 자신감이 커질 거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8월 영아부 스피치는요, 자동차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원고를 한번 볼게요. 붕붕붕. 붕붕붕은 이제 힘차게 붕붕붕 자동차 타고, 자, 붕붕붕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유치원에 가요. 노란 버스 타고, 노란 버스도 타고, 노란 봉고차도 타고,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신호 지키며 나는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자, 한번 다시 해볼게요. 붕붕붕. 이때는요, 붕붕붕, 붕붕붕 자동차 타고, 자, 붕붕붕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노란 버스도 타고, 노란 봉고차도 타고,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신호 지키며 나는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붕붕붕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노란 버스도 타고 노란 봉고차도 타고, 빨간불, 노란불, 초록불, 신호를 지키며 나는 자동차 타고 유치원에 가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8월 유아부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8월에는요, 기차에 대해서 스피치를 하겠는데요. 자, 기차 타고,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높은 산도 지나고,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바다로 가요. 기차 안에서 먹는, 기차 안에서 먹는 삶은 달걀과 사이다는 너무 맛있어요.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자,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높은 산도 지나고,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자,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바다로 가요. 기차 안에서 먹는, 기차 안에서 먹는 삶은 달걀과 사이다는, 이제 마지막이 되게 중요해요. 삶은 달걀과 사이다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웃으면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기차 타고 신나게 달려가요. 높은 산도 지나고 넓은 들도 지나고 바다로 가요. 기차 안에서 먹는 삶은 달걀과 사이다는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마지막에는 부드럽게 삶은 달걀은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표현해주면 조금 더 재미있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8월 유치부 스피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8월에는요, 비행기에 대해서 스피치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자, 떴다 떴다. 저희 노래에도 있죠. 떴다 떴다 비행기 날아라. 자, 그런 것처럼 우리 아이들과 떴다 떴다 비행기에 대해 비행기 노래도 불러보고서 그 다음에 스피치를 하면은 아이들이 좀 더 재밌고 쉽게 이 원고를 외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떴다 떴다 비행기 높이 높이 날아서 구름 위에 올랐어요. 하늘 아래를 보니, 하늘 아래를 보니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여요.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여요. 자, 건물도 보이고 마을도 보여요. 건물도 보이고 마을도 보여요.
사람들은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 새가 된 것 같아요. 자, 여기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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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요, 양팔을 우리 그 떴다 떴다 비행기 할 때도 이렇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떴다 떴다 비행기, 떴다 떴다 비행기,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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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서, 자, 높이 높이 날아서는요, 자, 높이 높이 날아서, 높이 높이 날아서 구름 위에 앉아요. 구름 위에 올랐어요 하면서 구름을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하늘 아래를 보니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여요. 건물도 보이고 마을도 보여요. 사람들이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 새가 된 것 같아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 새가 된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양팔을 펴고요. 자, 떴다 떴다 비행기, 높이 높이 날아서 구름 위에 올랐어요. 자, 높이 높이 날아서 구름 위에 올랐어요. 하늘 아래를 보니 산도 보이고 바다도 보여요. 건물도 보이고 마을도 보여요. 사람들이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 새가 된 것 같아요. 하늘을 나는 기분이 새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